성서 손자병법. 감사. 이 책이 있기까지 훌륭한 스승들의 가르침이 있었다. 우선 박재희님의 교육방송 강의에 도움이 컸다. 그가 포괄적으로 다룬 이십일 세기 손자병법을 나는 성서에 맞춰 읽었다. 대부분의 번역과 해설은 그의 것이다. 각 장마다 제시되는 자료들을 취사 선택하는 것은 전적으로 대우그룹 기획조정실에서 배운 것이다.
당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 가르침을 준 서재경님께 감사드린다. 한국방송공사의 기획물 인물현대사 외 다큐자료들과 최진기 선생의 생활경제론의 도움이 컸다. 오랜 해외생활 탓으로 아련해진 고국의 인물들을 일별하고 그들의 삶의 궤적을 정리하는데 어려워 보이는 경제자료에 쉽게 다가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 자료들에 의존했다.
그리고 장인 어른께 감사드린다. 틈틈이 보내주신 클리핑 자료가 없었다면 이마저의 글이라도 쓰지 못했을 것이다.
이 책은 모두 스물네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매 장마다 손자병법의 핵심 내용과 그에 상응하는 성서 이야기, 그리고 여러 시사 내용들과 각 장의 주제와 가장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되는 현대 한국인들의 삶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다.
손자병법 영문 번역, 원문과 해제는 아래의 웹사이트를 참조했다.
스물네 개 장의 제목은 아래와 같다. 일. 인도. 이. 권한. 삼. 상황. 사. 우회. 오. 약수. 육. 유지. 칠. 부전. 팔. 분석. 구. 권세. 십. 형세. 십일. 오사. 십이. 예측.
십삼. 물질, 십사. 귀승, 십오. 변칙, 십육. 장심, 십칠. 제의, 십팔. 정보, 십구. 위기, 이십. 양상, 이십일. 궤도, 이십이. 단서, 이십삼. 소통, 이십사. 칠계.
손자병법은 천칠백칠십이 년 프랑스 선교사에 의해 불어로 번역되어 서양 세계에 알려졌다. 엄청난 변혁을 경험한 춘추전국 시대를 살던 손자는 어떻게 이러한 변혁의 시대를 극복하고 자기를 적응시켜 살아갈 것인가를 논하고 있다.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변화에 대처할 중요한 요소로 손자는 허실 이면에 주도권 쟁탈을 위한 이해를 강조한다. 당태종이 애독했다는 손자병법 제육 편인 허실에서 손자는 피실격허, 즉 적의 꽉 찬 부분은 피하고 빈 부분을 공격하라고 한다. 허실론과 더불어 손자병법을 구성하는 다른 요소는 형세론이다. 혹자는 허실, 형, 세를 손자병법의 삼 요소라고도 한다.
역사적으로 삼백 명의 결사대로 페르시아 대군에 항전한 것으로 유명한 스파르타의 레오디니어스의 군대는 호프라이트 중보병 방진이었다. 그들은 전설이었다. 그런데 단신이었던 로마군이 이를 격파했다.
로마 군단에는 방진을 짜서 밀고 나가는 용기뿐만 아니라 적의 약점을 파악한 뒤 이를 적절히 가공하여 적용하면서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구사하는 지략이 있었다.
허실에 있어 중요한 동기인 주도권 잡기, 즉 전쟁 시 행동의 자유를 얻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다고 손자는 설파한다. 먼저 전쟁터에 가서 준비한 자만이 그럴 수 있다. 이것이 시작이다. 준비하여 획득한 주도권을 유지하기 위한 방책이 그것으로 적이 나에게 오게 하려면 이익을 주고 떠나게 하려면 해롭게 하라는 이해이다. 단지 물질 이해가 아니라 마음까지 얻는 이해이다.
이를 실천한 이가 바로 촉의 제갈 공명이다. 그가 구사한 바 적장 맹획을 칠 번 놔주고 되잡았다는 칠종칠금 끝에 맹획이 촉에 복속하여 촉의 후방을 든든히 지켜준 것은 이해의 실제 적용이었다. 이해를 바르게 적용하기 위해 손자가 베푸는 지혜는 바로 잡어이해, 즉 이익과 손해를 혼합하라는 당근과 채찍 병행론이다.
이익을 주면 어떤 일이든 믿게 되고 채찍을 가하면 어떤 근심이든 제거되도록 적절하게 이해를 적용해야 한다. 허실에서 손자는 같은 방법으로 이길 수 없다는 점을 늘 강조한다. 늘 나보다 강한 자가 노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무엇보다 리더십이 중요하다. 누구를 위한 어떤 리더십인가?